안녕하십니까. 태초의 원시인의 먹방 여러분들이 함께 하겠습니다.
뭐야, 왜 그렇게 얘기해?
어쩔 수 없이 현대에 깨어나버린 태초의 원시인이 먹방을 합니다.
왜? 빼고.
삐꾸는 현대 음식을 배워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가장 대중적인 음식, 삐꾸는 잘 모르겠지만 짜파게티, 현대인이 좋아하는 짜파게티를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싫어?
어, 어.
싫어? 뭐 먹고 싶은데?
사천.
삐꾸 먹방 스타트.
빨리 갖고 와.
조용히 얘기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빨리 갖고 와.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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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뭐? 아, 제가 삐꾸를 연구한 바로는 아직 젓가락을 사용할 줄 몰라서 그때 방식 그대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줄 알아.
이풀 이풀 돌돌 말아서 젓가락으로 써서 먹었다고 합니다.
내가?
어?
아닌데.
아니야, 그때 젓가락이 없었잖아. 그 당시에. 이걸 말아서 먹어. 이걸 말아. 젓가락 만들어봐.
이거 어떻게 만들어? 힘, 힘이 없는데. 어, 신윤승 같은데, 이거. 이거 신윤승, 신윤승인데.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어, 오케이. 음, 음. 음.
왜? 왜?
어이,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젓가락질로 현대인처럼 먹어야지. 이렇게 가르쳤어. 미안하다.
지랄.
젓가락질 제가 가르쳤기 때문에 금방 또 능력이 빠릅니다. 내가 내가 알아.
원래 할 줄 알아. 왜?
그 당시 있었나?
아이, 이, 음.
음, 음.
왜?
목말라.
어. 짜파게티랑 가장 잘 어울리는 음료수 제가 준비했습니다. 비쿠가 또 그 당시의 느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음료수로. 자, 비쿠는 이걸 굉장히 즐겨 먹었다고 합니다.
어, 어, 그래, 어이, 잘한다.
자, 짜파게티랑 잘 어울리는 음료수. 시, 시키고 있어.
아우, 술에는?
광고 찍냐?
왜?
광고 찍어.
다른 거 없어? 아, 뭐.
이상하다.
미친놈 아니야.
먹어.
딴 거. 이게 뭐야?
짜파게티랑 정말 잘 어울리겠죠? 너 안 왔냐? 너 방금 멀리서 본
어, 어. 아유, 말고 딴 거.
구론산. 아, 먹어, 먹어, 그냥 먹어. 주는 게 어디야?
아유, 씨.
먹어, 먹어, 구론산.
예. 먹방. 완자. 뭐.
잘 먹었어?
오.
어, 비쿠는 현대에서 깨어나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커피였습니다. 그래서 자, 커피 먹어.
오, 센스 있네.
어, 어, 커피를 진짜 좋아합니다.
어. 아,
먹어.
아, 없어.
커피를 진짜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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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손 풀어.
안 돼.
왜?
설탕.
설탕 싫어. 먹어.
아, 근손실. 아휴, 아이씨.
커피 진짜 좋아합니다.
아,
자, 커피를 정말 좋아합니다.
뭐?
먹어, 먹어.
어휴. 이 맛이지.
자, 비쿠는 먹성이 현대인과는 다릅니다.
어, 왜?
그래서 아까 두 봉지 갖고는 만족을 못해서 하나 더.
어이, 커피 먹으면 끝인데. 요 가루, 에요, 가루도.
가루 가루 줄게. 자,
어, 어휴,
아, 근데 삐꾸는 커피를 너무 좋아하는 나머지 이 분말가루랑 비슷한 이 짜파게티 커피가루를 타서 먹었다고 합니다.
내가
자, 오, 똑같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습니다. 오, 커피를 타서
완전 다른데. 완전 달라. 그만 넣어! 어휴.
잘 안 비벼지지?
야, 미,
안 비벼지잖아.
그만! 아유, 진짜 뭐, 출연료 주냐? 어, 어,
왜 이렇게 오래 불어? 왜 이렇게 오래 불어?
아이씨, 뭐, 토할 것 같은데. 아우, 에이씨, 이상한 콘텐츠를 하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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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맛있어.
오, 맛있어.
응?
맛있답니다.
맛있어.
아이, 배불러, 어, 배불러.
아, 그래서 자, 삐꾸 이번엔 후식, 후식으로 감자튀김, 감자튀김, 진짜야, 감자튀김.
어, 뭐 계속 나와!
진짜 감자튀김이야.
어디 거야?
어, 시판, 시판.
십팔.
자, 소스가 없기 때문에 삐꾸가 가장 좋아하는 쌈장에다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삐꾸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입니다.
어? 어, 이렇게 먹으라고?
어, 찍어서.
이렇게? 뭐?
뭐?
어, 쌈장. 음. 음.
음.
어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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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에이,
어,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장난 아니야, 지금.
지금까지 피구였습니다.
왜 빼고?
괴짜 커피 깨티 쌈장 감자튀김 킹 받는 괴식 먹방 소래 눈 쌍화탕 밀크톡 꿀온산 Let's go.